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말씀 사도행전 26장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은 사실 우리가 지난주에 카리스로 살폈던 본문 말씀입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지난주 토요일 본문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보기 원하는 이유, 물론 오늘 우리가 카리스로 보았던 27장의 말씀까지도 같이 연결이 되지만 이 가운데 우리와 참 비슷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스도가, 총독인 베스도가 바울을 향하여 당신 미쳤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예수 믿는 사람 미쳤다 비슷한 이야기를 여러 번 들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 사람들 미친 사람들이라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엄중하고 힘든데 그 가운데 예수 믿는다고 또 주일마다 교회 가고 모여서 찬송하고 이게 뭐 하는 거냐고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들을 세상 사람들로부터 우리는 사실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 사람들은 예수에 미쳤고 교회에 미쳤다. 그래서 사람들 생각하지 않고 세상 생각하지 않고 가족 생각하지 않고 그냥 교회 간다. 물론 세상 사람들의 이 표현이 굉장히 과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고 미쳤다고 하니까 세상 사람들의 표현이 굉장히 과한 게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우리가 볼 때 바울은 멀쩡한 제정신인데, 그런데 베스도에게서 미쳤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을 보면, 아, 우리는 안 미쳤는데 우리가 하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미쳤다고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울도, 우리가 볼 때는 바울이 멀쩡하거든요. 근데 멀쩡한 바울도 미쳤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을 보면 우리도 그런 이야기 듣는 게 별로 이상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치려면 바르게 미쳐야 된다. 예, 그런 이야기 합니다. 미치려면 바르게 미쳐야 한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미친 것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우리를 잘 모르고, 베스도처럼 우리를 잘 모르고 미쳤다고 하는 말은 사실 우리가 그냥 흘려들을 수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보고 미쳤다라고 하실 때 우리가 바르게 미쳐야 주님이 미쳤다고 하시는 말이 칭찬이 되어질 겁니다.
오늘 말씀으로 나누기 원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를 잘 아는 주님이, 베스도같이 바울을 잘 모르는 사람이 미쳤다고 말하는 것, 세상 사람들 같이 예수님을 모르고 교회를 잘 모르는 사람이 미쳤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흘려들을 수 있지만, 주님이 만약에 우리를 향하여 그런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 바르게 미쳐야 되겠다. 오늘 바울이 왜 미쳤다고 이야기를 듣는지 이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진짜에 미치는 사람, 바른 것에 미치는 사람, 주님이 인정하실 만한 것에 미치는 그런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구원의 진리에 미쳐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미친 것은 어디에 미쳤냐면 구원의 진리에 미쳤습니다. 미쳤다는 것은 사실은 어떤 표현이냐면 그것에 꼭 붙잡혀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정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미친 게 아니라 제정신인 사람에게 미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에 꼭 붙잡혀 있을 때, 어떤 것에 꼭 붙잡혀 있을 때 우리는 그것에 미쳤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돈에 미쳤다. 이 사람은 차에 미쳤다. 이 사람은 집에 미쳤다. 이 사람은 게임에 미쳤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것에 꼭 붙잡힌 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미쳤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은 다 무언가에 붙잡힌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별로 표시 안 나는 것 같지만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은 압니다. 아, 이 권사님은 이걸 진짜 좋아해. 이 집사님은 이걸 진짜 좋아해. 가끔은 우리가 잘 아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우리가 조금 과하게 표현하면 이 권사님은 이거에 미쳤어. 이 집사님은 이거에 미쳤어. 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도 사실은 그들이 미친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붙잡힌 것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바울을 재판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 총독 벨릭스, 지금은 베스도로 바뀌었죠. 벨릭스 총독도 붙잡힌 것이 있었습니다. 미친 것이 있었습니다. 자, 그가 바울이 옳은 것을 알았는데도, 바울이 고소당한 대로 잘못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는데도 바울을 놓아주지 않은 이유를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무언가 얻을 것을 바라고 무언가 받을 것을 바라고. 사람들에게, 바울에게 무언가 얻을 것을 바라고 그를 가둬놓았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면 벨릭스는 뭐에 미친 겁니까?
물질에 미치는 겁니다. 물질에 붙잡힌 겁니다. 분명히 재판받는 이 사람이 옳고 더 이상 벌을 줄 이유나 아니면 재판을 진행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붙잡아두는 이유가 무언가 얻으려고, 무언가 좀 받으려고 그렇게 한다라는 것은 옳은 것 그른 것은 안중에 없고 오직 그것에만 붙잡혔다라는 이야기인데, 벨릭스는 물질에 붙잡힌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베스도, 벨릭스의 다음 총독입니다. 베스도도 바울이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베스도가 바울을 붙잡아 두거든요. 왜 붙잡아 둡니까? 유대를 통치하는데, 자기가 이제 총독으로 막 부임해서 유다를 통치하는데 유다의 지도층들을 거스르지 않고 그들을 붙잡기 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붙잡아 둡니다. 바울을 계속해서 가두어 둡니다. 그 전임 총독이었던 벨릭스가 물질에 붙잡힌 자였다면 이 베스도는 권력에 붙잡힌 자였습니다. 내가 권력을 행여나 잃을까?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옳은 대로 행하면 내가 권력을 잡고 있는 이 지역의 소요가 일어나서 유대 지도자들이 나를 반대해서 유대 지도자들이 소요를 일으켜서 내 권력을 잃을까? 이게 이 베스도가 붙잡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다 붙잡힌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스도와 그 이전에 벨릭스는 권력에 그리고 물질에 붙잡힌 자가 되어서 그들의 살아가는 길을 굽게 하는 자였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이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본 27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우리가 아그립바 왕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본문 가운데 베스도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이야기를 잘 못 알아듣는 부분이 많았지만 아그립바 왕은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를 믿으시는 줄 내가 아나이다. 왜냐하면 유대인이고 유대인으로서의 신앙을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갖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론할 때 계속해서 유대교의 진리로, 성경에 나오는 진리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그 앞에 있는 26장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아그립바 왕의 당신은 아는데 왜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것은 못 받아들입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아는 자로 또 하나님을 믿는 자로 이 아그립바 왕이 구약의 많은 말씀들과 많은 예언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진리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야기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그립바 왕은 자기가 배워왔던 그리고 유대의 지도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유대교의 관습으로 이 말씀을 꽁꽁 묶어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그립바 왕도 결국 바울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바울의 이야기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27절 말씀에 이어지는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네가 몇 마디 말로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안 된다. 내가 이미 갖고 있는 유대교의 관습들 그리고 유대교의 신앙 전통들이 자기를 꽉 붙잡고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그립바 왕은 이렇게 바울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그립바 왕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본문까지 다룬 것은 모르지만 적어도 이 아그립바 왕은 자기가 유대인이었고 그 유대인의 관습대로 유대인의 신앙의 전통대로 거기에 꼭 묶여서 그래서 진짜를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도 다르지 않습니다. 저 여러분도 무언가에 붙잡혀 있습니다. 무언가에 매여 있습니다. 무언가에는 미쳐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 세상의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성경의 아주 가장 단순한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의 죄사함을 얻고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간다는 성경의 가장 단순한 진리를 붙잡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학교에 지금 우리 이제 교회에 있는 청주신학교에 과학과 신앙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청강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한 10분 이상 청강하는 분들이 있는데 첫째 시간에 제가 강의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학과 신앙이 두 개가 잘 안 맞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과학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 같고, 과학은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 같고, 과학은 하나님의 어떤 정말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아니라고 다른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 과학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놓아두셨던 여러 원칙들, 법칙들을 찾아서 그것들을 밝혀내는 것이 과학의 주된 임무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찾아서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일종의 감추어진 것을 보여주시는 계시와 같고, 우리가 더 잘 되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는 축복과 같다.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의 삶이 편리해지고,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의 삶이 보다 더 윤택해지고 우리가 더 즐겁게 이 땅을 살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것도 모르고 매일 고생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이미 만들어 놓으신 세상의 여러 원칙들을 우리가 써서 활용해서 우리가 편안하고 윤택하고 즐겁고 더 좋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기 때문에 과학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통로 가운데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그 처음에 강의를 듣는 여러 이제 분들, 우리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그리고 또 이제 그 다음에 강의를 이어갈 이 과학 교수님들도 놀라더라고요. 자기 그런 얘기 처음 들었다고. 과학을 하면서 계속 자기 고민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혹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아닌가? 이게 혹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닌가? 계속 고민했는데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정말 놀랍고 정말 자기 마음이 새로운 걸 알게 됐다고. 자기가 이제까지 해왔던 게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열어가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었다라고 정말 새롭게 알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그 구원의 진리는 우리 마음에, 또 우리 삶에, 우리 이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를 좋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것에 붙잡힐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구원의 진리에 붙잡힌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오늘 미쳤다라고 이야기 듣는 네가 미쳤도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베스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바울이 배움이 깊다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 같지만 사실 바울은 다른 많은 학문이 다 필요 없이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구원에 이르게 하고 우리를 살려준다라는 그 구원의 진리, 그 하나에만 미친 자가 되었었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도 이 땅을 살면서 세상의 많은 학문과 세상의 많은 이치 중에 오직 이 하나가 우리를 진짜 미치게 하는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천국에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오직 이것을 우리 가슴 가운데, 우리의 이 깊은 곳 가운데 붙잡는 분들, 놓치지 않는 분들, 오직 이것만이 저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고 미치게 하는 분들, 그런 귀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천국에 미쳐야 됩니다. 바울이 오늘 구원의 진리에 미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그리파 왕이 네가 적은 학문으로 적은 지식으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은 성경에 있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된 것들을 바울이 조목조목 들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말을 했던 겁니다. 구원의 진리가 바울을 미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구원의 진리에 미친 것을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게 했던 것, 그것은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뿐이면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소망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저 하늘에, 오직 우리 아버지 곁에, 오직 저 천국에 있다라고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보고 달려가는 것, 자기 마음을 뛰게 하고 자기를 끝까지 붙잡아주는 것이 바로 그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어서, 신앙인이 되어서 우리는 여기에서 눈을 떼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천국에서. 그런데 우리들 눈을 사로잡아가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갈 때 한눈 팔 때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학교 앞에까지 딱 데려다줘서 학교 정문 들어가게 만드니까 한눈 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전에는 학교에 한 30분씩 걸어가면 한눈 팔 게 많았죠. 가게도 있고 뭐 사람도 보고 차도 있고 여러 가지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때로 한눈을 팔고, 때로는 문방구에서, 또는 구멍가게에서 붙잡혀서 때로는 학교를 늦기도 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붙잡혀서 뭘 해야 될지 까맣게 까먹는 경우도 아주 가끔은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인생이 길기 때문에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분명히 천국을 바라는 자가 되었고 천국이 나의 것임을 알고 확신하는 자가 되어서 살아가지만, 저 여러분이 그와 같이 천국이 우리의 종착역인 것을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를 한눈 팔게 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나타납니다. 살다 보면 눈을 오른쪽으로 돌릴 때도 있고요. 살다 보면 눈을 왼쪽으로 돌릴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뒤를 돌아다 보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중간중간 나타나는 그것에 목숨을 걸 때도 있습니다. 마치 학교에 가는 아이가 학교까지 가야 되는데 구멍가게 앞에 있는 오락기에 정신이 팔려서 그 오락기에 계속 죽을 둥살둥 오락만 하다가 학교에 못 가는 것 같이, 때로는 인생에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일들에 우리가 붙잡혀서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사실은 까맣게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돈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일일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겪었던 것 같은 이런 재난일 수도 있고, 어떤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급박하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눈길을 확 끌어가서 우리가 분명히 천국을 바라보고 걸어가고 있는데 그 천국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천국으로부터 눈이 돌아가서 다시 천국으로 눈길을 돌리지 못하도록 우리를 강하게 사로잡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우리는 돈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사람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권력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저 천국에 미친 사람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보아야 할 곳은 저 천국이고, 우리가 가야 할 곳도 저 천국이고, 우리가 붙잡는 것도 저 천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미칠 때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베풀어집니다. 우리가 천국에 미칠 때 천국이 우리 주변에서 날마다 커지게 됩니다. 오늘자 카리스에 보면 바울이 유라굴로에 휩싸여서 힘들 때 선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는데 내가 그걸 믿는다. 그 약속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나에게 맡긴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맡긴 일이 있거든요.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맡긴 일. 그 맡긴 일이 있어서 결코 이 배가 침몰하지 않게 하실 것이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살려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나에게 말씀해 주셨고 내가 그걸 분명히 믿는다. 선원들에게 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천국을 향하여 하나님의 일을 향하여 나아가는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살려주시는 것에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바울과 함께한 사람들도 같이 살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에 미친 자가 되어지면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천국에 미친 자가 되면 그 천국이 날로 우리 주변에서 커지도록 만들어줍니다. 내가 천국에 갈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에게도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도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천국에 미친 자가 되면 나 혼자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구원받고 천국에 가도록 만드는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미쳤다라고 이야기 듣는 그것은 바로 천국에 꽂혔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다른 학문이나 세상의 다른 부유함이나 세상의 다른 권력이나 세상의 다른 명예나 인정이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천국에 바울이 꽂혔기 때문에 그 천국에 미친 자가 되어서 나아갈 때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다. 이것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이 바울처럼 천국에 미친 자, 오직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목표이자 종착지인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를 한눈 팔게 하는 많은 것이 있어도 잠깐 그것을 즐기고 바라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거기에 꽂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천국에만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목표로 삼고 우리의 종착지로 삼고 내 마음 중심에 담아서 바울처럼 천국에 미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람은 살면서 무언가에 미칩니다. 나는 그런 거 없어요. 아닙니다. 오늘 보듯이 사도행전 마지막에 나오는 벨릭스도 베스도도 아그립바도 무언가 미친 것, 붙잡힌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붙잡힌 것이 있고 오늘 바울도 그와 같이 붙잡힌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미쳤다 소리를 듣게 만드는 것이 되어지는데 오늘 바울은 두 가지에 붙잡힌 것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구원의 진리에 미쳤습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학문들이나 세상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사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저 천국에 간다.
이 구원의 진리를 저와 여러분도 목숨 걸고 붙잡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천국에 미친 자였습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아갈 그 천국, 그 천국만 바라보고 그 목적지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바울처럼 저 여러분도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우리를 고개 돌리게 하는, 우리의 눈길을 끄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오직 천국만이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요, 천국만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바울처럼 우리도 바른 것에 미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진리에 그리고 천국에 미치는 자, 그것만을 붙잡는 자 되게 해달라고 믿음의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 앞에 바울처럼 내가 구원의 진리에 그리고 천국에 미쳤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자 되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나를 도와달라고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시네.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